이천이십이 년 이용기능사 삼 회 시험부터 변경된 상황을 작업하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번에는 짧은 단발형 둥근 스포츠입니다. 둥근형입니다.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산업인력공단에 들어가셔서 공개문제 요구사항을 직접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구사항 직접 확인해 보시고 저도 중간중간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버콤 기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빗 잡는 방법이에요. 빗 잡는 방법인데 빗으로 각도를 만드는 거예요. 빗등으로 들어 올리거나 올리는 각도, 빗등으로 들어 올리는 각도와 빗살로 내리는 쪽에 어, 내, 내리는 쪽으로 당기는 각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빗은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 빗을 넣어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긴 머리를 안 하고 우선 이걸 먼저 각도를 옆에서 해야 돼요. 자, 밑에는 이렇게 긴 머리일 때 머리를 앞에를 일단 먼저 해, 앞에를 하게 될 때는 앞에는 이렇게 하겠죠. 이렇게 이렇게 빗어주겠죠. 이때는 여기에다 손을 대요. 여기에다 이렇게 손을 댄 상태에서 이렇게 들으면 이 빗으로 빗으로 얘가 몇 센치인지도 보겠지만 이 빗이 몇 센치, 자 좀 줄래? 응. 자, 빗마다 얘가 이 등이 여기 빗살부터 이 빗등까지가 몇 센치인지 한번 확인을 다 해보세요. 삼 센티미터, 얘는 사 센티미터, 얘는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돼요. 삼 센티미터 조금 안 나와요. 근데 저는 칠 호로 선택을 할게요. 칠 호. 그럼 이유는 뭐냐면, 자, 얘를 이렇게 들어요. 그리고 손가락을 열로 대요. 대서 이렇게 들었을 때 여기 손을 보실까요? 제가 여기 손의 높이를 손의 높이를 몇으로 만드는지 아세요? 사 점 오로 만들어요. 딱 사 점 오. 응, 안 보여? 여기 템플 라인에다가 손을 대고 손가락 사지를 템플 라인에다 대고 이렇게 빗을 들었을 때 사 점 오. 요거 자꾸 연습하세요. 사 점 오 되는 데다 두고 바리깡을 켜서 윙 밀면 돼요. 윙 이대로 여기다 대고 윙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앞라인은 그렇게 치는 거고 이거는 이따가 칠 때 말씀드릴 거고요. 자, 뒤에 같은 경우에 뒷부분은 뒷부분은 각도를, 자, 밑에 머리를 이렇게 잡겠죠. 이렇게 들어가겠죠. 머리 잡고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음. 그러면 자, 여기서 보면 이 각도예요. 두상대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이때도 보세요. 손가락 여기 살짝 자를 내가 계속 들고 있어야겠다. 살짝 기대서 몇 센치를 만들고 있는지 확인을 직접 해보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계속 각도로 올라가요. 그리고 한번 빗어줘요. 또 올라가요. 빗어줘요. 자, 한 삼 점 오 센티미터 올라가고 빗어주고, 삼 점 오 센티미터 올라가고 빗어주고, 자, 올라가고, 자, 어떻게 이쪽. 자, 골든 포인트를 향해서 올라가면서 들어주죠. 자, 드니까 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죠. 자, 빗어주고 또 빗을 이렇게 들어주죠. 어, 빗 각도가 이게 나와야 돼요. 또 빗어주고 빗어주고 또 이렇게. 자, 그러니까 여기에다 치면 오 센티미터, 안전한 오 센티미터. 자, 그대로 가서 또 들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 방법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는 얘는 둥근 스포츠니까 이쪽으로 와서 여기 요, 요 부분에서 시작해서 이, 여기에서 시작해서 빗이 들어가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그대로 빗어주고 또 올라가다가 빗어주고 올라가다가 빗어주고 골드 포인트로 이렇게 향해야 돼요. 이 각도를 그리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는 똑같다고 보고, 자, 이쪽 지점에서 또 마찬가지로 빗어주고 빗어주고 골든 포인트로 향해서 가고 이대로 가다가 골든 포인트로 향해서 가고, 얘도 마찬가지 이대로 가서 이대로 가서 골든 포인트 쪽으로 향한다 보시면 돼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 이쪽 방향으로 가고 이쪽 방향으로 가고, 자, 이쪽 방향으로 가고 이렇게 올라간다 보시면 돼요. 음.
바리깡은 이쪽 크라운 부분 잡을 때는 자, 빗을 이렇게 들고 사십오 도를, 사십오 도, 사십오 도를 잡은 걸 유지하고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유지하고 들어서 요대로, 요대, 여기까지 오는 게 아니라 요 중간면, 요 중간면에서 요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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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자고 있는 머리 깨워서 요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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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상대로 이렇게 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 방법대로 가시고, 자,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가시면 오른쪽 시계 방향으로 돌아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마찬가지. 위에 크라운 부분은, 천정부 부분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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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고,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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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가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초벌 커트로 해줘요. 그리고 골든 포인트를 향해서 했어요. 이쪽도 마찬가지 하겠죠. 이 밑으로 와서는 어떻게? 먼저 빗어주고, 자, 빗어주고, 자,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사십오 도, 아니 사십오 도 각도, 손잡이 사십오 도 각도를 유지하시고 프리 핸드 잡기로 잡고 이대로 해서, 어, 각도 설정해서 이렇게 엄지로 올려주듯이 올라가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요 기법으로 가셔야 되고, 자, 이제 옆라인 같은 경우에는 스틱 잡기, 스틱 잡기는 가볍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가볍게 잡는 거예요. 자, 스틱 잡기 옆으로 올라갈 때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기법이에요. 자, 스틱 잡기 이렇게, 그리고, 어, 스포츠는 이쪽으로 한번, 그리고 그대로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가면 너무 짧아요. 자, 이쪽으로 한번, 그리고 이쪽으로 이대로 이렇게 가시면 돼요. 반대쪽도 똑같고요. 자, 커트 하겠습니다. 이 규정이 이 회차부터 바뀐 거죠. 어, 후두부 상단까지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왜 스포츠는 후두부 상단까지 안 하시죠? 네, 후두부 상단까지 반드시들 하셔야 됩니다. 자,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개 문제 반드시, 어, 읽어보시고 프린트해서 보시고 하시는 걸로 할게요. 자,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으로 먼저 머리를, 아, 그 전에 커트 진행하기 전에 가발도, 가발도 잘 보시면 머리 긴 상태로 가져가죠. 그리고 보시면, 어, 인중하고 여기 구레나라하고 턱 아래로 오는, 아, 미간하고 구레나라부터 턱 아래로 오는 것만 수염입니다. 그리고 이쪽 여기 발제선 이 부분에 발제선은 이제 잘라가시면 안 돼요. 이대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준비 시작했다고 가정하고 하겠습니다. 자, 머리 올려주고 그 다음에 목 페퍼는 반드시 하셔야 돼요. 저를 이거 찍는 것보다 공단 거, 공단 저기 가, 갈래요? 이거는 다른 데서도 많이 가잖아. 공단으로 가봐. 저기 저기 저, 저, 저쪽으로 가봐요. 자, 그 공개 문제 보시면 거기 보면 neck taper라고 아마 되어 있을 거예요. neck taper는 반드시 하셔야 되고 수건을 하시되 neck taper를 가리시면 안 돼요. 네, 거기 고-, 출제 문제에 공개사항에 요구사항에 되어 있는 건 반드시 하셔야 되는 거고, 수건은, 어, 하시는 게 좋죠. 다른 분들도 다 하시니까. 근데 수건을 한다고 해서 neck taper를 가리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이거 커트본은 저를 찍어주세요. 앞에서 하셔야 됩니다. 앞에서, 앞에서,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겹치지 않게 하셔야 됩니다.
겹치지 않게 하시고, 자, 이제 핀셋은 필요 없겠죠. 내려놓고, 자, 스포츠는 분무를 여기에다 직접 갖다 하시면은 바리깡 잘 안 나가요. 골고루 분사하세요. 분사 하시고, 그리고 빗어주시고, 빗어주고 써있잖아. 분사하고, 어, 조발하긴 해. 빗어주기 없네. 그래도 전 빗을래요. <laughs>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칠 호로 작업하겠습니다. 자, 얘는 좌후방, 좌후방 사십오 도 위치, 좌후방 사십오 도 위치에서 하셔야 돼요. 바리깡은. 자, 좌후방 사십오 도 위치에서 하겠습니다. 자, 머리를 저는 뒤로 이렇게 안 제끼고 앞으로 넣지 않고 옆으로 넣겠습니다. 옆으로 보낸 상태에서 손을 여기다 대고 빗을, 빗을 이렇게 잡아준다 그랬죠. 들어주세요. 깔끔하잖아요. 자, 이렇게 들고 다시 얘를 이렇게 내리지 말고 옆으로 이렇게 그냥 빗질 해주세요. 뭐 칠 대 삼 말고 뭐 팔 대 이도 좋고 그냥 옆으로 빗어놓으세요. 옆으로 빗고 이대로 들으세요. 바리깡은, 바리깡을 이렇게 비행기 날리듯이 하는데 요 사십오 도 각도는 지켜주셔야 돼요. 보여 이거? 자, 그리고 이대로 들고 커트 하겠습니다. 예, 한 사 점 오에 맞췄어요. 그리고 여기 면에다 대고, 요 면에다 대고 이렇게 원 그리듯이 이렇게 할 거예요. 원을 그리라는 게 아니에요. 원 그리는 느낌. 살짝 이렇게 원 그리. 이게 아니라 이렇게 원 그리는 느낌으로 빼라는 거예요. 자, 갑니다. 자, 머리를 일으켜 세워서 치고 있습니다. 자, 다른 거 다 분사, 이제. 자, 그리고 바리깡 안 쓸 때는 이렇게 음, 나 쪽으로 이렇게 감춰서 이렇게 해주시고, 자, 또 들어서 원 그리는 느낌으로. 음. 자, 어디까지? 자, 안 쓸 때는 이렇게 하고 골든 포인트까지 왔습니다. 일단. 자, 또. 자, 요렇게 가야 돼요. 이게 삼십 분이죠? 자, 누워있는 머리 세우고. 자, 자, 빗어줄 때 이렇게 바리깡 이쪽으로 이렇게 제끼고 빗어주세요. 다시 안 된 거 있으면 다시 길이 확인, 다시 길이 확인 하시면서 다시 여기 손가락으로 찍어줘. 이 손가락으로 사 센티미터, 삼 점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를 조율하고 있어요. 음. 자.
상단이 어디까지예요? 여기까지죠? 상단까지 내려갈게요. 상단 부분, 여기에서 여기 상단 부분, 상단 부분 내려왔죠? 자, 내려왔어요. 양쪽, 양쪽, 양쪽 면 칠게요. 측두부, 양쪽 측두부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치고, 자, 스틱 잡기로 칩니다. 스틱 잡기. 이때도 사십오 도는 유지해야 됩니다. 눈썹 위에 올라가면 이렇게 다시 종이 비행기 날리는 것처럼 그 지점은 눈썹 위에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바꿔주는 지점은. 자, 또 다시 스틱 잡기. 자, 지금은 투걸 커트를 우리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하세요. 시계 방향. 스포츠는 왜 우리 중상고 잘, 하상고 자르고 중상고 자르고 그걸로 자꾸 연습하잖아요. 덧가발이라도 긴 머리에서 연습을 좀 하고 하셔야 됩니다. 자, 이쪽으로 와서 마찬가지로 받쳐주고, 자, 스틱 잡. 자, 눈 위에는, 눈썹 위에는 종이 비행기 날리듯이 숟가락으로 이렇게 살짝 지지하고 저는 센스를 잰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빗어주고, 얘도 그냥 막 이렇게 이렇게가 아니에요. 잘 빗어주고 하셔야 됩니다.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제 쪽에 비해서 이쪽에 수분이 조금 있어서 바리깡이 부드럽게 안 나가고 있어요. 수분량 조절 잘 하셔야 돼요. 음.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디예요? 저기 보여줘봐. 상단부잖아. 상단부랜다. 후두부라고 돼 있잖아. 양쪽 측두부, 그 다음에 후두부라고 되어 있잖아. 자, 이쪽 오세요. 이쪽이 후두부잖아요. 후두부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단 들어갈 때만 이렇게 뜨시면 돼요. 이렇게. 어? 이렇게 뜰 때는 얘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이 방법으로 이렇게 잡고 뜨고 거세요. 그리고 그냥 응, 이렇게 스틱 잡듯이. 응. 첫 단만 이렇게 뜨고 가시면 쭉쭉 나가죠. 초벌 커트 해주고 있는 거니까. 아, 이거 좀 떨어져. 써있는 순서대로 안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자, 왜 안 되는지, 그, 자, 이제 됐고, 왜 안 되는지 제가 이것도 올려드릴 건데, 여기 십이 번에 요거 보세요. 문제 요구사, 요, 문제에 요구한 작업 순서를 지켜지지 않을 경우 감점에 해당된다 써있는 거 보이시죠? 자, 쳤고, 자, 넥라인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음, 빗어주고, 뜨고. 자, 계속 스틱으로 잡고 있어요, 지금은. 자, 또 옆으로 두고 초벌 커트 해주고 있는 거예요. 초벌 커트 해주고 있고, 초벌 커트는 스틱으로 잡고 있습니다. 여기 눈썹 위에 크라운 부분만 비행기 날리듯이 초벌 커트도 잡아주는 거고요. 자, 바짝 이렇게 대고 여기 지나갈게요. 어, 물론 바리깡 할 거지만. 자, 초벌 커트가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거보다 더 짧잖아요? 짧, 짧을 수도 있겠죠. 근데 더 짧으면 이제 스-, 둥근 스포츠라고 해서 다 짧은 게 아니에요. 네, 자, 저는 초벌 커트, 초벌 커트가 된 것 같아요. 한번 빨리 보여주고. 자, 그 다음에 넥라인 사 센티미터, 사이드 삼 센티미터. 자, 길이 대충, 에휴, 몇이냐 안 보인데. 사 점 오. 사 점 오 맞아? 안 보여. 사 점 오? 사 점 오네. 여기는 사 점 오? 사 점 오. 안 보여. 대답 좀 씨. 여기는 기네요. 음. 자, 여기 긴 거 어떻게 하냐면요. 보시면 요렇게 하면 요, 요거 긴 거 보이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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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들었을 때 긴 거 보이죠? 자, 이렇게 했을 때도 요거 긴 거, 그거, 이거 봐요. 이거 나오죠? 긴 거. 요만큼 긴 거예요, 요만큼. 근데 여기는 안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죠? 요거는 이쪽 머리고 여기는 요, 요대로 되잖아요. 이거 이따가 수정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clears throat> 어떻게 잡냐면 말씀드리려고 바리깡을 잠깐 꼈는데 바리깡 한번 튀면 작업 끝날 때까지 끄시면 안 돼요. 자, 넥라인은 우리 기본 잡기, 프리 핸드 잡기로 이렇게 사십오 도 유지하고 이쪽에다 손을 얹고 요대로 해서 요 엄지가 일지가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손은 일단 빗어주고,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바리깡은 작업 끝날 때까지 끄시면 안 돼요. 자, 요렇게 잡고 요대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풋옷이 요대로 나옵니다. 자, 요대로 잡고 넥라인 붙여서 손, 여기 손도 보여줄래? 손. 어. 손. 그리고 옆에서 보여주면 더 예쁘겠다. 자, 요대로 가야 돼요. 알겠죠? 정확한 기법으로 하셔야 됩니다. 어, 미끄럽다. 자, 요대로, 요 각도에서 요대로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아까 U자가 나오듯이. 음. 기다려, 아직 하지 마. 자, 라인을 보고 이렇게 다시 라인 확인하듯이 보이죠? 자, 이쪽은 어떻게? 어떻게 스틱 잡기로 들어갑니다. 스틱 잡기 가볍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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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갈 수 있도록 이쪽 옆에 사이드는 스틱 잡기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삼 센티미터. 여기도 처음부터 많이 푹 가지 마세요. 살짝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또 다시 한번 들어가시는 거예요. 삼 센티미터 이하예요. 자, 올려주고. 자, 이쪽 라인. 아, 거울 보면서 하셔야 돼요. 거울, 이제 요 앞에 앞면에 자를 때, 양쪽 측면부 쪽 자를 때는 거울을 자주 보시면서 하셔야 돼요. 자, 마찬가지 프리 핸드 잡기로, 자, 먼저 이렇게 올려, 올려줄게요. 올려주고 거울 보고 이쪽 라인대로 이대로 먼저 갈게요. 그 다음에 여기 눈썹 위에까지 그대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눈썹 방향으로 한번 다시 갑니다. 그리고 빗어주고, 자, 이대로, 이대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빗어주고, 자, 위치 바꾸고, 이렇게 끈 부분으로 바꾸고 다시 빗어주고, 또 여기가 한 이 센티미터에서 이 점 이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게 해주세요. 이쪽이 지금 좀 길어, 길어요. 하지만 수정 닦기도 있고 이러니까 그냥 지나갈게요. 자, 이쪽 이것도 마찬가지. 음, 기본 잡기로 해서 그대로 빨리 올릴게요. 이쪽 저기 잘 잡아놨으니까. 그리고 여기 어떻게 서 있냐에 따라서 푹 먹어요. 음. 자, 여기 마찬가지 거울 쳐다보고 이쪽으로 먼저 갔다가 얼굴을 향해서 올라가고, 얼굴을 향해서 간 다음에 다시 이렇게 제껴주고 삼 센티미터 거울 보고 양쪽이 맞나 안 맞나 보고, 자, 다시 해야 합니다. 자, 조금 길었던 면이 있으면 또 사 센티미터 기준에 맞춰서 잡아주고, 또 여기도 마찬가지. 자, 또 다시 이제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하고 삼 센티미터 사이드 다 만들었어요. 자, 골드 포인트로 가면서 라인을 다시 한번 잡아줄 거예요. 자, 그리고 바리깡도, 아니, 클리퍼도 마찬가지 자세 안 잡으면 안 돼요. 자, 골드 포인트 크라운 부분에서는 바리깡을 이렇게 잡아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제 길이 좀 맞춰주고, 자, 골든 포인트로 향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얘는 둥근 스포츠라는 거 잊지 마시고, 음, 여기 요, 요 부분이 둥글게 돼야 돼요. 자, 또 이쪽 면도 이제 마무리 할 거예요. 조금 더 작은 걸로 바꿨어요. 육 호 빗이에요. 이제 아까 조금 길었던 부분, 아까 길었던 부분 잡아주고, 자, 이제 마무리 할게요. 자, 쑥 고를게요. 앞머리, 앞머리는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고 나머지 꼭 해야 되는 부분만 빗으로 그냥 잡고 무겁다 생각하는 부분만 빗어주면서 이러면서 이제 또 잘못된 거 있나 확인하시는 거예요. 혹시 긴 게 있나 아닌가 확인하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또 고르시면 돼요. 자, 첨가분 뿌리고 뿌렸으니까 첨가분 붙이고, 자, 첨가분은 뭉치지 않게, 어느 한 곳이 뭉치지 않게 살짝 살짝만 해줄게요. 자, 뭉치지 않게. 자, 거울 보면서, 앞거울 보면서 여기 맞추시는 거예요. 그리고 수정 커트가 되게 중요해요. 요철 나온 거 다 잡는 거고요. 자, 이쪽 찍어주세요. 여기가 둥글게 돼야 돼요. 요 부분, 요 부분이 둥글게 돼야 돼요. 자, 잡고, 자, 이 중심으로 저는 반을 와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해서 반을 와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잡고 반을 가져요. 그리고 여기서 잡고 반을 가져요. 어, 이쪽도 마찬가지. 또 거울 보고 빗어주고, 그리고 또 이 앞으로 와서 옆구석 맞나 보고 빗어주고, 이쪽 라인을 잘 수정깎기를 하셔야 돼요. 이 부분이 둥글게 나야 돼요. 지금 나오긴 나오는데 이거 먹었어요. 자, 그리고 첨가분 저는 여기 한번 더 뿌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수정깎기 할 거예요. 요 골든포인트 중심으로 전두부 있는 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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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거만 치면 돼요. 나온 게 있으면, 나온 게 있으면 이렇게 해서 시간 충분해요. 이거. 그리고 여기 라인 있죠? 여기 여기 템플 라인에다 빗을 이렇게 대고 어, 안 쳐도 돼요. 그리고 음, 이러면 얼추 길어가실 거예요. 어, 여기 사 센티미터 맞췄는데 여기 나간 것 같은데. 자, 저기 만나게 하세요. 이렇게 만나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으면 빨리 빠르고 바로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두 개 만나게 하고 빗을 이렇게 제껴서 이렇게 여기다 바로 잡아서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 기본 풀으시고 이거 빼시고 시간 없으면 음, 일, 이, 삼, 삼지로 삼지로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음. 자, 시간 없으면 저기 로션 하셔도 돼요. 근데 이거 발찌선 안 잘라서 화상고 나오면 학생은 힘들겠어. 이쪽 머리 막아주고 이대로 하시면 되고 됐어요. 이쪽 라인으로 이대로 이대로 갖고 이대로 갖고 나오면, 근데 스포츠는 둥근형이나 저기 뭐야 는 괜찮으시겠지만 이게 뭐 이쪽 머리 막아도 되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테크닉 줘도 됩니다. 화상권은 시간 빠듯하실 거예요. 강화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음, 테크닉 꼭 하셔야 되고 닦아주고 자, 그리고 이쪽에서 이쪽 방향으로 기나인대로 이대로 해서 이렇게 바깥으로 훑어주면 됩니다. 또 이쪽도 막고 이대로 끊어주면 됩니다. 바로 닦아주고 스킨 로션 바르고 너무 많이 떨어져서 자, 사용한 도구 칼 조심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 반드시 사용하시고 나서 이 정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계속 주시고 사용하기 전처럼 최대한 정리정돈 하시고 끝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앞에 음, 앞에 사 센티미터. 자, 그 다음에 여기 사 센티미터 찍었어? 여기 삼 센티미터. 그리고 골든 포인트가 여기 뒤에 좀 보여줘. 제가 여기를 이렇게 뻥긋하게 하려고 했는데 <laughs> 아까 바리깡 올라가면서 조금 먹었어요. 근데 길이는 삼 센티미터는 나와요. 근데 전체 조암에서 조금 떨어지, 옆에 전체 조암에서 좀 떨어지겠죠? 삼 센티미터. 응, 삼 센티미터는 나와요. 근데 저는 원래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top, 여기 골든 포인트 사 센티미터를 맞출 계획이었는데 삼 점, 삼 점 이야? 삼 점 이인데 자, 비슷해요.
아까 올라가다가 자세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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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서 저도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서 그냥 쳐서 먹었어요. 뭐 핑계는 없죠. 일단 먹어버렸으니까. 근데 이 설명을 해드린 이유는 조심하시라고. 자세 꼭 잡으세요. 자, 그래도 기준에는 맞췄습니다. 근데 이게 없으니까 눈에는 자꾸 거슬려요. 여기 제가 일 센티미터 잘라 먹어서 그래요. 옆에 보여줘. 에이. 자, 모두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라고 다 짧은 게 아니에요. 아, 이거, 이거, 이거 또 해야지. 자, 여기 옆에 삼 센티미터 이하. 어, 삼 센티미터 이하. 그라데이션 돼야 되는 거고. 자, 사 센티미터 이하. 사 센티미터 이하. 그라데이션. 무조건 이게 뭐 하얀 게 아니에요. 하얘서 붙은 사람 없어요. 하얘서 붙은 사람 없으니까 그거 염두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삼 센티미터 또는 사 센티미터에서 그라도 척척척척 내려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어떻게 여기가 하얗겠습니까? 네. 자, 이것으로 둥근형, 짧은 단발 둥근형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둥근 스포츠 합격 가발입니다. 어, 갖고 있는 가발만 보여드리는 거고요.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